예, 강화수도원 예, 마지막 날 예, 십칠 일차 아침 산책 중입니다. 예, 시골은 더워도 이렇게 바람이 불어오기 때문에 산책을 할 만합니다. 사람에게 있어서 나무, 풀 이런 것들이 얼마나 중요한지를 시골에 오면 알 수 있습니다. 도시에서는 에어컨 실외기가 뿜는 그 더운 바람 때문에 사람들이 질식할 정도이고 폐도 별로 안 좋죠. 그런데 시골에서의 이런 들바람은 사람의 몸을 정화시켜주고 에너지도 다시 채워줍니다. 예, 기분이 우울하시고 체력이 떨어지셨을 때에는 술을 드시거나 예, 다른 걸 하지 마시고 그냥 시골길을 산책해 보시길 바랍니다. 예, 즐거운 하루 보내십시오. 홍성남 신부였습니다.